2번을 보면 2번 바로 들어가겠어. 일반항을 바로 써보겠어. 일반항 쓰면 뭐야? 7팩토리야. 7팩토리야. P팩, Q팩, R팩. 그 다음에 A가 뭐야? X의 제곱 P승. 그 다음에 2의 Q승. 그 다음 뭐냐? X분의 1의 R승. 이렇게 일반항을 이렇게 3개짜리 일반항을 먼저 써주는 거야. 써준 다음에 어떻게 해줘? 이제 계수와 문자를 분리를 작업을 해야겠지. 이렇게 P팩, Q팩, R팩을 한 다음에 여기가 2가 있잖아. 그래서 2의 Q승을 빼고, 그지? X는 이제 뒤로 빼야겠지. X는 뒤로 빼야 돼. X가 얘가 있어. 얘가 있고, 그지? 얘는 X의 2P잖아, 2P. 얘는 X의 마이너스 R이야. 곱하기니까 어떻게 해야 돼? 지수는 더해줘야겠지. 그죠? 이렇게 각각의 계수와 문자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아까처럼 똑같이 해주면 돼. 여기가 7차잖아, 이게. 이게 7차이기 때문에 P 플러스 Q 플러스 R은 7을 넘을 수가 없고, 그죠? 그 다음에 얘가 6차가 된대 그랬어. 6차가 되니까 뭐가 돼야 돼? 2P 마이너스 R이 6차다 이 말이야. 자, 1번과 2번에 의한 경우의 수를 또 따져서 그 값이 어떤 값들이 성립하는지를 찾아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0부터 집어넣을까? 여기가 간단하니까 <clears throat> 여기다 해버리자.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몇이냐? 음수가 될 수가 없잖아. 그지? 0을 R에다 집어넣는 게 낫겠네. P에다 넣지 말고 음수이기 때문에. 자, 0 집어넣으면 몇이야? 3이 되겠지. 경우의 수를 따는 거야. 그죠? 1을 대입하면은 뭐야? 1. 하나를 빼야 되죠. 하나를. 2P가 6 플러스 R이야. 그죠? 여기가 0 되면 몇이라고? 0 되면 3. 3, 2, 1은 안 돼. 홀수라. 그죠? 1은 안 되고. 자, 2 해봐. 2 하면 8이지. 8인데, 8인데 몇이야? 8이니까 2, 4, 8, 4가 되잖아. 그렇죠? 근데 Q를 찾아봐. Q. Q인 경우. 합쳐서 몇이야? 7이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는 3, 여기가 0 하니까 여기가 4가 돼야겠지. 왜? 합이 7이니까. 여기가 2, 여기가 4 하니까 몇이야? 1이 돼야겠지. 왜? 합이 7이 나와야 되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R값이 짝수가 돼야 돼.
왜냐면 얘가 2의 배수잖아. 그죠? 그러니까 자, 4에다가 6 더하면 10이잖아. 10이니까 P값은 5가 되잖아. 근데 여기서 앞뒤가 안 맞아. 왜? 합은 7이 돼야 되는데 벌써 얘만 더해도 9가 되잖아. 그래서 얘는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경우의 수를 하나 따져서 구해줘야 돼. P값, R값, Q값, P값, R값, Q값인 두 가지의 경우로 판단을 해서 그 PQR을 어디다 대입해야 돼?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더하면 되겠다. 끝. 이렇게. 이해되죠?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일반항을 쓰면은 뭐 나머지는 어렵지 않지. 넘어가겠습니다.